구찌, 생로랑, 프라다, 마르지엘라 많잖아요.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 거기다가 돈 들일 바에는 차라리 살을 빼서 보세를 입는 게 훨씬 더 멋있다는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좀 새로운 컨텐츠인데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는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좀 핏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팁을 줄 수 있는지 말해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핏이 좋다는 생각을 많이 안 해봤어요. 비교적 허벅지도 조금 있는 편이고 예전에는 어깨도 상당히 좁았고요. 지금도 많이 넓은 건 아니에요. 제 자신이 정말 핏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많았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핏이 좋아지지? 어떻게 하면 멋지게 옷을 입을 수 있을까? 이 고민만 정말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제가 핏이 정말 좋았을 때가 있어요. 대학교 1학년 때 지금보다 10kg 정도가 빠져 있는 상태였고 그때는 운동도 할 때였습니다. 마르면서도 어느 정도 골격이 있는 체형이었어요. 지금보다 말랐으니까 말을 다 했죠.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 그 평균에서도 제일 아래인 근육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말랑말랑한 몸을 갖고 있는데요. 10kg가 쪄서 요즘 느끼는 건데 여러분들이 항상 그러잖아요. 사이즈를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댓글 문의든 인스타 문의든 180에 만약에 80kg, 90kg가 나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시는 분이 사이즈를 어떻게 가야 할까요? 저는 핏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사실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핏이 어느 정도 괜찮게 나오려면 어느 정도는 말라야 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면 너무 신뢰될 것 같아서 그래도 사이즈 추천을 최대한 해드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키가 작으신 분들도 이거는 포함이 돼요. 키가 작다고 해서 뚱뚱하다고 해서 옷을 못 입는 게 아닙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한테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살을 빼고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깔끔한 룩이나 미니멀 룩, 제 채널 구독자이신 분들은 통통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완벽한 핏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이 정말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패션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하고 잘 때도 일어날 때도 무신사 맨날 들어가고 인스타 들어가고 그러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렇게 정보를 얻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고 자기관리를 하는 시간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2달, 3달, 한 4달 됐죠. 한 4달 동안 이렇게 살이 쪘는데요. 사실 저는 지금 이 몸무게를 유지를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겁니다. 더 찌울 수도 있어요. 브레이크 없이 계속 찌울 수도 있는데 제가 방금 몸무게를 재고 왔는데 옷을 입은 상태로 77kg가 나왔어요. 제 구독자분들, 원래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실 테지만 제 스펙이 항상 180에 71kg, 완전 몸에 입에 배인 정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만큼 71kg를 계속 유지시켰는데 최근에 77kg까지 이렇게 쪘거든요. 76 정도 되면 저는 진짜 각성을 하고 뺍니다. 아예 굶든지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한다든지. 보통 굶는 다이어트가 저는 대부분이긴 한데요. 그래서 1일 1식을 해가지고 진짜 적게 적게 먹으면 사실 일주일이면 막 3kg 빠지고 합니다. 물론 몸이 안 좋으셔서 어쩔 수 없이 운동을 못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살을 못 빼서 그 어쩔 수 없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살을 뺄 수 있거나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분들한테는 지금 당장 무신사 들어가서 옷 보는 것보다 지금 당장 살을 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아마 악플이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리는 겁니다. 저도 지금 제 몸무게, 제 스펙에 대해서 만족스럽지 않아요. 저는 더 빼고 싶고요. 솔직히 제 최종 목표는 64kg 되고 근육량도 어느 정도 있는, 마르고 어느 정도 탄탄한 그런 몸을 원합니다. 막 복근이 있고 막 2두 3두 불룩불룩하고 막 이런 거를 저는 원하진 않아요. 저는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고요. 에디 슬리먼이 그랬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자이너인데요. 물론 스키니진의 창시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만큼 슬림한 옷들을 주로 디자인하는 분이신데요. 옷을 벗었을 때는 근육이 있는 사람이 이쁘고 옷을 반대로 입었을 때는 근육이 없고 마른 사람이 이쁘다 라는 말을 했는데요. 근육이 있으면 훨씬 멋있고 핏도 좋아요. 하지만 저희가 좋아하는 게 미니멀 룩 아닙니까? 제 채널의 방향성이기도 하고요. 미니멀 룩, 완전 깔끔한 룩, 이런 것들을 입으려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막 싫어하고 막 극혐하는 멸치가 돼야 저희 무드에 맞게 옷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와이드 슬랙스를 입든 슬림한 거를 입든 뭐든지 다 말라야지 핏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깨 좁은 사람들은 괜찮냐? 사실 저는 어깨가 좁고 마르신 분들이 어깨가 넓고 뚱뚱하신 분들보다 훨씬 코디하기도 쉽고 훨씬 더 멋있어 보인다는 생각이에요. 물론 뚱뚱하신 분들, 조금 더 체형이 있으신 분들한테 어울리는 룩들도 있습니다. 워크웨어, 아메카지, 캐주얼 룩 이런 스타일은 뚱뚱하신 분들이 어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근육이 막 탄탄하신 분들, 클래식한 느낌, 폴로 랄프로렌 스타일, 랄뽕이라고 하죠. 그런 스타일은 훨씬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중고딩 때부터도 옷에 관심이 많았지만 그때부터 꾸준히 생각을 하는 거는 진짜 말라야 한다, 살을 빼야지 멋있다, 이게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박혀 있어야 됩니다. 지금 4달 동안 살이 쪘잖아요. 한 3, 4달 동안은 지금 옷을 입는 재미가 예전보다 많이 없어요. 제가 옷을 입었을 때 기분 좋고 멋있고 그런 상태가 되려면 제일 스펙이 좋을 때 그런 마인드가 나옵니다. 다른 것도 입어보고 싶고 다른 것도 사보고 싶고 스타일도 바꿔보고 싶고 순기능이 나오는 건데, 지금 저처럼 살이 찌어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흥미를 느끼기 힘들거든요. 여러분들이 구찌, 생로랑, 프라다, 마르지엘라 많잖아요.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 거기다가 돈 들일 바에는 차라리 살을 빼서 보세를 입는 게 훨씬 더 멋있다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이 받았던 질문 같은 것도 스쳐 지나가면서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키 작으신 분들한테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키가 작으면은 안 어울린다, 키가 작으면 핏이 안 맞는다, 소매가 너무 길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키가 작으신 분들, 170 정도이신 분들은 제일 작은 사이즈를 가면은 어느 정도 대부분 맞습니다. 물론 안 맞는 경우도 있죠. 미디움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프리 사이즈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이 진짜 살을 빼고 스펙을 확실하게 가져가신다면은 스몰이나 그런 것들을 입었을 때도 키가 크신 분들만큼 비율이 괜찮게 나옵니다. 그래서 키가 작다고 절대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키가 작은 만큼 더 말라야 된다, 이런 마인드인 거죠. 아무튼 제 고집입니다.
저는 항상 뭔가 비싼 것들 사고 싶어질 때 그 억제하는 마인드로 항상 이걸 갖고 있어요. 아, 이 돈으로 차라리 PT를 받아서 살을 뺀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을 사고 아니면 뭐 자기 스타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런 시간도 굉장히 좋겠지만 그것보다 먼저 핏을 가꾸는 게 정말 현실적으로 옷을 입을 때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남친 룩이나 이런 깔끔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두 가지로 나뉜다 봐요. 한 가지는 조금 약하게 좋아하시는 분들, 어느 정도 얕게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자한테 잘 보이려거나 남들한테 보여지는 시선, 남들한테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고 싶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입는 분들. 두 번째는 저처럼 조금 옷에 대해서 진짜 막 덕후처럼 딥하게 빠지신 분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 보는데요. 얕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로 옷 맞추고 그냥 대충대충 입고 다니시면은 사실 깔끔하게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딥하게 좋아하시고 막 마르지엘라나 프라다 이런 거 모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 비싼 돈 들여가지고 옷을 사시고 막 걸어놓고 흐뭇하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거는 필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요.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멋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옷을 입든 멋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최대한 자신이 내뿜을 수 있는 핏은 그 정도는 가져야 된다 보고요. 난 선천적으로 어깨가 좁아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중1 때 중2 때 제일 컴플렉스가 멸치에 너무 어깨가 좁아서였습니다. 어깨가 정말 정말 좁아서 소매는 맞아도 어깨가 막 남고 거의 대부분이 그랬어요. 그런 상태로 입고 다니니까 전 너무 보기 싫고 제 자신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저는 근육맨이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운동을 시작한 것도 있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골격이 없는 분들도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웬만해서는 넓어집니다. 저는 지금 그 엄청 좁았던 게 한 3개월, 4개월 한 걸로 이 넓어진 이 상태가 지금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어깨 같은 거는 옷 맵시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진짜 확실하게 넓혀야 된다고 보고요. 살은 뺄 수 있을 만큼 빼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잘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봄이고요. 롱슬리브도 입어야 되고 반팔도 입어야 되잖아요. 제 몸이 훨씬 더 드러나게 되니까 4월 첫째 주까지는 무조건 65kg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거의 한 달 동안 10kg 빼는 거죠. 이쯤 되면은 항상 살을 빼게 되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여름에 미니멀 룩 같은 건 멋지게 입으시려면 살을 빼야 된다고 보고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해도 되죠. 사실 살을 안 빼도 되고 계속 입으셨던 대로 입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선 스타일도 바꾸고 싶고 좀 옷에 대해서 흥미가 더 생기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